745명 입장, 하트, 네, 좋아요 하트 눌러주시고요. 1057명 입장하셨고요. 1215명 입장하셨습니다. 지금 네, 1361명 입장하셨고요. 네, 1526명 입장하셨고요. 네, 1632명, 네, 감사합니다. 1752명 감사합니다. 네, 1957명 감사합니다. 네, 2028명 입장하셨고요. 네, 2118명 입장, 네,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쭉쭉 올라가죠. 더 올라와 주세요. 네, 2343명, 네, 감사드리고, 다 감사드립니다.
네, 형.
네, 여러분들의
네네, 지금 작업실.
네네네네, 왔어요. 하와이에서 왔습니다.
네.
네, 한국 왔죠.
네.
이미 왔죠. 어제 왔죠. 네. <coughs> 근데 여러분들 제가, 네, 275, 54명, 200, 아니, 1700, 2780, 2800명 돌파했습니다. 네, 이제 곧 3000명 돌파할 것 같고, 3000명 돌파할 때 제가 뭐 그냥 이미 다 아는 사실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그런 사실을 또 이렇게 라이브로 들려주기 위해서. 네, 저는 언제나 조수석을 찐! 네, 저는 항상 이 카니발 옆에 타기 때문에, 네, 나는 늘 조수석을 찐! 제가 지금 근데 <coughs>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어요. 그래서 그래도 지금 이 아픈 몸을 이끌고 우리 팝업 스토어 갑니다. 지금 AOMG Most Wanted. 네, 팝업 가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7시에 봅시다. 잠깐만요. 자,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자, 아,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어쨌든 간에 LP를, 샀는데, 뭐, 사인을 못 받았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음에 혹시나 뭐 공연장이든, 뭐, LP 들고 계신 분들 무조건 사인해 드릴게요. 제가, 잠시만요. 네. 지금, 야, 오늘 내가 <coughs> 고민인 게, 이거 문이 안 열리노. 이씨.
경기가 시작.
와 이러노, 이거. 아이씨. 네. 문이 열렸다는데 문이 왜 안 열리노? 어쨌든 간에, 이 와 이리 안 열리노, 이거. 아이씨. 열어봐봐. 이거 좀 세게 열어야 될 거야. 아, 됐네, 됐네. 어우, 씨, 명수 힘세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자, 몰라, 그냥 뭐, 공연장이든 어디든, 뭐, 가다가 뭐, 보이면, 사인해달라고 하면 사인해줄게. 그런 거는 전부 다 해줄 수 있습니다. 깜짝 놀랐는데 문 안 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디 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들고 있어 보세요. 네.
네, 이혜영 이구님께서 문디자승 매력있네라고 칭찬을 해주셨는데, 칭찬인지 욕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coughs> 고마워. 난 이걸 입고 갑니다. 자, 정영목 디자이너가 직접 한 땀 한 땀 이걸 다 붙였죠. 이거를. 네. 네, 이거는 이거 안 파는 거야. 이거 내 거야. 아무튼 간에. <coughs> 아, 기침이, 씨. 자, 옷을 입고 바로 여러분들이 있는 곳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 좀 부었어요, 지금. 잠을 엄청나게 잤거든요. 네, 잠을 엄청나게 자서 지금 부어. 자다 일어나자마자 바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 만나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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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추워요. 여러분들 또, 이 눈과 비, 바람 속에서 여러분들을 저를 기다리신 생각을 하니까 제가 일어나야 되겠더라고요. 거의 진짜, 잠깐만, 문 좀 잠글게. 뒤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네, 또 이렇게 만나러 간다는 생각하니까 또 이렇게 또, <coughs> 뭐 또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여러분도 아프지 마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小心感冒,小心感冒. 자, 곧 갑니다, 여러분들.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안 열리는 이거? 유자차 이거. 이 뚜껑 좀 열어. <coughs> 안전벨트 꼭 하시고요. 나는 내 교석을 찡! 네, 여기 우리, 제 가사에도 나오죠. Shout out to my manager. 상수, 명수, 덕과 현수. 거기서 명수를 맡고 있는 저희 매니저입니다. 이미, 아우, 이거, 맛이 왜 이래.
몸에 더 건강한.
어우, 맛없어, 씨.
이거 목에 좋대요.
알겠어, 알겠어.
계피까지 있어가지고 아마.
여러분, 뭐가 지금 안 좋아요, 피부가 지금. 어쨌든 이 개꼴을 하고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네. 근데 뭐라 해야 되노? <clears throat> 좀 걱정되는 건 혹시나 저한테 감기를 옮을까봐. 근데 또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또 내 얼굴 못 보잖아. 어쨌든 간에 내 얼굴은 또 보여줘야 되고, 뭐 그렇게 대단한 얼굴은 아니지만, 어쨌든.
아우, 맛대가리 없어, 이거. 그냥 유자차 사오지. 이 바보야. 레몬그라스라고?
레몬그라스 플러스 유자.
어우. 왜 이렇게 안 다노, 이거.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우리 명수고요. 저를 위해서 항상 카니발을 달리는 명수와 지금 제가 그 팝업 스토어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가는 길까지 제가 안전하게 라이브를 <laughs> 모실게요. 어쨌든 좀 많이 부었네요. 제가 쓰레기 같은 얼굴을 하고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지금. 네. 팝업 스토어는 이제 내일까지, 오늘까지 하면 끝이에요. 안 오신 분들은 오늘 밤 11시까지 한답니다, 여러분들.
오늘 11시까지.
제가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몸뚱아리로 그 팝업 스토어 그 공간을 제 바이러스로 채울 수 없으니까요. 혹시나 저한테 감기 오신 분들은 영광인 줄 알아. <laughs> 어쨌든 간에, 오늘 오시면 안 돼요. 절대. 저를 만날 때는 숨을 참고 마스크를 꼭 하고 계세요. 네. 네네네. 네, 얼굴이 지금 쓰레기입니다. 이 레몬그라스, 아우. 네, 잠은 좀 잤어요. 왜냐면 빈속에 여기 오기 위해서 일단 기침을 너무 많이 하는 모습 보이면 안 되니까 오기 위해서 약을 빈속에 한 3번을 때렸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몸이 되게 이상하고요. 네. 네네네, 지금 오세요. 네네, 지금 오세요. 어쨌든 간에 뭐 지금 오시고, 네, 뻔뻔하죠. 네. 그래. 존나 뻔뻔하지. 자, 다 와갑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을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크게 돌아갈게요.
크게 돌아가세요. 네. 아, 크게 안 돌아가도 돼. 바로 가.
아, 네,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바로.
아우, 따뜻해, 명수야. 좋네, 이거.
다행입니다.
좋아, 좋아. 이거 달았으면 오래 못 먹는데. 인스타 마팔, 네, 안 하고요. 네. 네, 그런 거 안 합니다. 인스타 마팔은. 네네네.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기 딱 한 100m 밖에, 100m 한 70m 남았습니다. 근데 앞에 BMW 비켜주세요. 조금만. 누가 이렇게 차를 놓고 가셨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팝업 스토어 하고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 네. 팝업 스토어. 네. AOMG Most Wanted. 저의 LP와 저의 굿즈, 그리고 스핀박스, 그리고 제이팍 and 기린 앨범, 그리고 어글리덕 앨범 좀, 네, 좀, 네. 네네네. 비켜주세요.
여러분들, 나는 늘 조수석을 찜, 이게 되게 그 칼로리 소모가 되게 엄청나고 지금 제 목소리로는 좀 빡세요. 하지만 해드릴게요. 나는 늘 조수석을 찜!
왜냐?
네.
네네.
<coughs>
바로 앞이에요, 여기. 네. 아니요, 지금 내리시고 아마 그냥 여기 mingling 하시다가 그냥 진행하는 걸로.
형 욕하지 마요. 욕은 내 맘입니다.
네, 지금 밖에 보여요. 형 다 기다리고 있는 거. 지금 저 여기 왼쪽으로 꺾으면 돼요.
어우, 또 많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우리
네.
소중한 우리 안녕. 그래. 뭐라 하지 마라, 나한테. 막, 보지 마라. 아무도 뭐라 하지 마라. 아프니까 건들지 마라, 오늘. 우리 또 추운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뭐 웨이팅이가?
아니요, 저희 지금 팬분들 밖에서 지금 다 기다리고 계세요.
아, 진짜로?
웨이팅은 웨이팅인 게 지금 형 오신다고 지금 다 일단 밖으로 나온 상태.
추운데. 추운데 제가 빨리, 이제 원래 7시까지인데 6시 51분에 왔어요, 제가. 이 와 일로, 여기. 그래, 뭐라 하지 마라. 장난이니까. 아, 몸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유자차와 그리고 레몬그라스를 섞은 거를 갖다 준, 처음에는 맛대가리 없었는데 명수의 또 이 애정, 저에 대한 이 열정, 성의를 느낍니다, 지금. 네. 여러분, 제가 7시부터 시작하니까 지금 이제 뭐 좀 최대한 오래 있을 수 있으면 오래 있을게요. 그래도 우리 산소 안녕. 그래. 이거 좀 들고 내려주세요. 네. 잠깐만요.
최민희 형이에요.
자. 보자. 가자. 그래. 그래. 네, 자, 가자, 들어가자. 자, 여러분. 아, 안녕! 그래, 왔다, 오빠. 그래. 들어가자. 그래, 왔어! 아, 그래. 그래. 2층 먼저 가자. 아, 2층 가야 돼? 네. 오세요. <coughs>